안녕하세요. 명품타로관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사랑입니다. 말년운이 좋은 관상은 따로 있습니다. 나의 삶 관리에 따라서 인생이 확 달라집니다. 초년운보다 중요한 게 말년운입니다. 혹 그렇게 안 생겼더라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와 같이 말년운 좋아지게 하는 방법 알아보시죠. 젊은 시절 아무리 부와 권세를 누렸어도 말년이 불행하면 의미가 없습니다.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고 했지만 노년 시절 궁핍함은 인생에서 꼭 피해야 할 세 가지 중 하나로 꼽힙니다. 특히 노년기의 운은 건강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관상은 타고난 대로 살아야 하지만 인상은 바꿀 수 있습니다. 내 얼굴을 짚어보고 지금부터 말년운을 관리하실게요. 하관을 보면 말년운을 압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자기 삶과 인품이 얼굴을 통해 나타나게 됩니다. 관상학에서 이마는 하늘이고 턱은 땅으로 칩니다. 하늘은 높고 맑은 게 좋고 땅은 넓고 기름진 게 좋습니다. 땅이 기름지고 넓어야 곡식이 풍성하게 생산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연히 사람들이 몰려들게 됩니다. 흙이 뾰족하면 마치 흙이 없는 바위산과도 같습니다. 따라서 농사지을 땅이 없고 곡식을 생산하지 못합니다. 많은 사람이 모여도 살 수가 없게 됩니다. 관상에서는 인중, 법령, 입, 턱을 통해 말년운을 봅니다. 기업체로 말하면 연말 결산을 해서 금고에 저축하는 것과 같으며 농사로 말하면 가을에 곡식을 수확해 창고에 저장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인중, 법령, 입은 저번 시간 영상을 참고하시겠습니다. 즉 턱이 한평생 살아온 인생의 결말을 맺는 부위라는 얘기입니다. 어린아이는 부모에게 의지해 살아야 하기 때문에 보통 턱이 짧습니다. 부모의 품을 벗어나기 시작하는 청소년기를 지나면서 턱이 발달하기 시작합니다. 턱은 나의 인생을 떠받쳐주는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턱이 약하면 60대 이후의 삶이 외로워집니다. 특히 70대부터 시작되는 노년의 삶이 질이 팍팍하고 피곤해집니다. 좋은 하관의 조건은 무엇일까요? 관상학에서는 넓고 둥근 턱을 좋게 해석합니다. 그래야 물질적으로도 풍요해 노년의 삶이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턱이 가장 좋을까요? 좋은 턱은 길이, 넓이, 두께, 무게를 골고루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턱의 길이는 인중의 2배 정도가 적당합니다. 턱의 두께는 살이 많으면서 탄력이 있어야 좋고 턱 주위가 둥글어 마치 U자처럼 풍만하고 여유있게 보이는 턱이 좋은 턱입니다.
턱은 집터와 같기 때문에 좌우 아래가 넓고 크고 두껍고 단단할수록 좋습니다. 이런 턱은 노년에 풍요로운 삶을 영위할 수 있고 아랫사람들이 잘 따르게 됩니다. 관상학에서는 턱은 노복궁이라고 하며 주위 사람들이 나를 얼마나 믿고 따르고 도와주느냐를 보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턱이 넓고 크면 내가 부릴 수 있는 사람, 나를 따르는 사람이 많다는 의미가 됩니다. 반면 턱이 좁고 작으면서 약하면 내가 부릴 수 있는 사람, 나를 따르는 사람이 없어 어떤 일이든 나 혼자 해야 합니다. 또한 뺨 아래가 움푹 파였거나 뾰족하면 경제적 어려움을 겪으며 주위 사람들이 나에게서 멀어져 외롭습니다. 턱 부위의 골격과 살집이 약하고 흉터나 점이 있으면 아랫사람들로부터 신망을 받지 못하고 지지층이 얇아서 고생하게 됩니다. 최악의 경우는 자기가 도와준 사람에게 오히려 배신을 당하기도 합니다. 이마가 다소 어둡고 좁고 탁하더라도 코와 광대뼈 그리고 턱이 둥글게 잘 발달되어 있다면 유년의 생활은 비록 어렵게 보내도 중년 이후의 삶은 좋아집니다. 반대로 이마가 환한 색을 나타내고 잘 발달했어도 코와 턱이 뾰족하고 살이 없다면 그 반대입니다. 유년의 생활이 풍족하고 부유했더라도 중년 이후의 삶은 어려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마의상법에서는 이마는 남편이고 턱은 부인이다 라고 했습니다. 턱과 이마가 어느 정도 튀어나와 서로를 바라보면 부부간의 애정이 풍부해 남편과 부인은 서로 헌신적인 사랑을 하게 됩니다. 반대로 턱과 이마가 서로 배반하듯 각자 뒤로 넘어져 서로 보이지 않으면 남편과 부인의 애정이 부족해 고독한 노년을 보내게 됩니다. 턱은 성격적으로 의지와 지구력을 나타냅니다. 크고 넓을수록 믿음성이 있고 나를 밀어주는 사람이 있어서 마무리를 좋게 할 수 있습니다. 나쁜 운을 좋은 운으로 바꾸는 개운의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항상 편안한 마음으로 사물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루 이틀 정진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인상이 바뀌게 되고 결국 운명까지도 바뀌게 됩니다. 노자는 화와 복은 문이 따로 없으며 오직 사람이 스스로 불러들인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신의 얼굴과 운명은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좋은 얼굴이란 남들이 보았을 때 평온하고 미소를 머금은 듯 부드러운 얼굴입니다. 미간을 펴라 행운이 들어옵니다. 관상학에서 미간은 행운이 들어오는 통로입니다. 따라서 미간은 항상 펴져 있어야 합니다. 미간을 찡그리면 대문을 잠그는 것과 같아 행운이 들어오지를 못합니다. 미간에 주름이 있다면 아침에 일어나서 미간을 손가락으로 문질러 펴줘야 합니다.
그러면 뭉쳐진 근육이 풀리면서 어느 순간 미간이 환하게 펴지게 됩니다. 또한 근본적으로 미간을 펴는 가장 좋은 방법은 웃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생각과 좋은 행동을 하면 자연히 미간이 펴집니다. 사소한 일이라도 즐거움을 부여해 웃어야 합니다. 입꼬리를 올려라 행운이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입은 모든 물길이 모이는 바다이고 입술은 바닷물을 가두는 제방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제방은 물보다 높이가 높아야 합니다. 입꼬리가 위로 향하는 것은 제방이 물보다 높아 물이 넘쳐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반면 입꼬리가 처지면 제방이 터져 물이 넘쳐 흐르는 것과 같습니다. 평소 좋은 생각을 타고 자주 웃으면 볼 근육이 발달해 양쪽 입꼬리가 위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반면 부정적인 생각과 우울한 마음을 가지면 볼 근육 대신 이마와 미간에 부정적인 근육이 발달하게 됩니다. 따라서 입꼬리가 처지고 이마와 미간에 주름이 생겨 부정적인 사람이 됩니다. 입꼬리를 올리면 행운을 머금고 있어 행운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됩니다. 사람을 부드럽게 바라봐라. 많은 사람이 당신을 따릅니다. 사람을 바라볼 때 편안히 상대방을 바라봐야 합니다. 눈동자를 가만히 두지 않고 좌우로 돌리면서 상대방을 보는 사람은 비열한 사람입니다. 사람을 볼 때 눈동자를 움직이지 않고 편히 보는 사람은 품격이 높은 사람입니다. 편안하게 상대방을 바라보는 사람은 포용력과 배려심이 있어 많은 사람들이 믿고 따릅니다. 이런 사람은 하는 일마다 모든 사람이 도와줘 결국 성공하는 삶을 사는 사람이 됩니다. 걸음걸이는 장중하게 하라. 크게 성공합니다. 관상학에서는 빠르고 가벼운 것은 꺼립니다. 몸을 움직여 행동할 때는 웅장하며 위엄 있게 해야 합니다. 종종걸음은 좋지 않습니다. 특히 걸을 때는 머리, 엉덩이, 배, 다리 등을 흔들며 걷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clears throat> 등짐을 진 것처럼 구부리고 걷는 사람은 걸음걸이를 즉시 고쳐야 합니다. 이런 사람은 <clears throat> 매사 자신감이 모자라 성공하지 못하게 됩니다. 어깨로 걸으면서 팔까지 흔드는 사람은 자신에게 도전하는 자는 절대 용서하지 않고 제거해버리는 무서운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런 사람은 많은 적이 주위에 있어 어렵고 힘든 삶을 삽니다. 턱을 치켜들고 걷는 사람은 허영이 있어 현실적이지 못하고 거만해 다른 사람들로부터 배척을 당합니다. 걸을 때는 단전에 힘을 주고 발을 가볍게 떼어서 마치 큰 배가 움직일 때처럼 요동 없이 떠나는 듯한 느낌을 줘야 합니다. 가슴을 쫙 펴고 걸으세요. 인생도 펴집니다.
앉은 모습은 태산처럼 반듯하게 존경받는 지도자가 됩니다. 어떤 집단의 리더들의 형상을 꼼꼼히 뜯어보면 여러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비교적 등이 길다는 것입니다. 등이 긴 사람을 뒤에서 보면 우람에 마치 큰 산이 떡 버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사람은 스케일이 크고 포용력이 있으며 좌중을 좌지우지하는 사람입니다. 반대로 등의 길이가 짧은 사람은 구부정하게 힘없이 앉아있거나 어떤 것에 기대어 앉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사람은 의지가 약하고 자존감이 없어 어떤 일을 맡겨도 자신있게 주도하며 일을 처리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옛날 대궐을 짓는 데 쓰는 나무는 올곧은 나무만을 쓰고 굽은 나무는 쓰지 않았습니다. 앉은 모습이 바른 사람은 건강하고 활동적이며 인품이 훌륭해 주위 사람들로부터 신뢰와 존경을 받는 지도자가 되기도 합니다. 앉아서 무릎을 경솔하게 떠는 사람은 노후에 경제적인 어려움을 당하니 무릎을 가만히 둬야 합니다. 복이 나갑니다. 화장으로 자신의 좋은 이미지를 보여줘라 운명이 개척됩니다. 타고난 자기 얼굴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운명은 확 달라집니다. 어떻게든 남에게 나의 이미지를 좋게 심어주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험상궂고 사나운 얼굴을 가진 사람이 부드럽게 화장을 해 다른 사람들이 볼 때 부드럽고 평온하게 보인다면 본인뿐만 아니라 상대방에게도 좋은 일입니다. 따라서 일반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 호감을 불러일으키게 해 화장을 해 주어진 자신의 삶을 개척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감사합니다.